오늘은 여러분들께 유튜브에 대해 이야기 드리고자 하는데요. 유튜브에 대해 궁금했던 정보들과 소소한 꿀팁들을 아낌없이 알려드릴 예정이니 오늘 영상 집중해주세요. 유튜브 채널 운영에 앞서 초보 유튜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유명 유튜브 채널 탐방입니다. 크리에이터의 성향과 콘텐츠에 따라 어떤 채널이 가장 좋고 나쁘고 판단할 수는 없지만 각각의 개성을 갖고 있는 채널을 보다 보면 유명해지고 인기 있는 공통적인 부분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채널과 유명 채널을 지속적으로 비교하고 분석해 본다면 유튜브에서 제공하고 있는 다양한 기능 활용 방법과 운영 팁을 얻을 수 있으니 참고할 만한 채널을 꼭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유튜브에는 영상을 올려 관리하고 구독자들과 소통하기 위해 마련된 다양한 탭들이 있는데요. 어떠한 기능을 하고 있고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동영상 탭에서는 채널에 올린 동영상을 모두 볼 수 있고 재생 목록 탭은 동영상을 특정한 주제별로 구분해 놓은 곳으로 폴더를 만들어 파일을 분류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콘텐츠가 너무 많아 어떤 영상부터 봐야 할지 모르는 시청자들의 경우 재생 목록에 도움을 받는다니 이 부분도 잘 관리한다면 유튜브 홍보에 많은 도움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커뮤니티 탭에서는 동영상 이외의 게시물인 글, 이미지, 움직이는 사진을 SNS처럼 올릴 수 있어 사진과 함께 비하인드 스토리를 보여주거나 간단한 공지를 할 수 있답니다. 이 공간 역시 잘만 관리한다면 유튜브 광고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채널의 긍정적인 방향을 위한 다양한 소통의 공간이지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오늘은 유튜브 채널 관리 및 유튜브 홍보에 있어 궁금해할 사항 몇 가지를 간단하게 정리해보았는데요. 그럼에게도 불구하고 유튜브 채널 홍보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다면 종합광고대행사 드림인사이트에게 유튜브 채널 관리 대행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관리 대행사 드림인사이트는 영상 제작부터 업로드, 운영 관리까지 한번 해결할 수 있는 곳이며 유튜브 채널 관리에 대한 진행 경험이 풍부하며 합리적인 비용으로 유튜브 채널 홍보가 가능합니다. 또한 영상 업로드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영상을 활용하여 바이럴 및 광고를 진행하여 이슈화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유튜브 SEO도 진행하고 있어 브랜드 인지도 향상에 많은 도움받을 수 있는데요. 부담 없는 비용 물론이고 확실한 유튜브 채널 홍보 효과를 볼 수 있는 드림인사이트에게 유튜브 채널 홍보와 관리 그리고 유튜브 광고 해보세요.